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육 일 김해군 대동면 예안리에 사는 십구 세 여성 최말자는 열아홉 살 때였구나. 자신의 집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었는데 오후 네 시경 이웃마을에 사는 이십일 세 남성 노모씨는 할 말이 있으니 잠시 만나자며 최씨의 집을 찾아왔다. 굳이 뭐 만나야 되겠다고 해가지고 버텼는데 노씨라는 놈이 길을 알려달라고 묻자 피해자 최씨는 노씨를 집에서 백 미터가량 떨어진 큰 길까지 데려다줬다. 그러다 별안간 노씨가 키스만이라도 하자며 최씨에게 애원했고 둘은 이십 분가량 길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며 공방을 벌였고 노씨는 최씨를 넘어뜨려 강제로 입을 맞추려 시도했고 최씨는 노씨의 혀를 물어 일 점 오 센티미터가량의 혀를 절단하였다. 아니 그랬는데 이제 사건 이후 경찰은 최말자의 정당방위 주장을 받아줬지만 검찰이 이를 뒤-, 뒤집고 조사를 시작했다. 당시에는 검찰이 경찰의 수사를 지휘하던 시절이었고 검찰 조사 과정에서 최씨는 영장 없이 구속되어 육 개월가량 옥살이도 했다. 아, 진짠가? 아, 진짜 뭐 실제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니네 진짜.